받아쓰기. 연필하고 공책을 준비해 주세요. 잘 듣고 써 보세요. 세 번 읽습니다. 1번. 지금 몇 시예요? 지금 오후 4시 반이에요. 지금 몇 시예요? 지금 오후 4시 반이에요. 지금 몇 시예요? 지금 오후 4시 반이에요. 2번. 어제 몇 시에 저녁을 먹었어요? 어제 7시 40분에 저녁을 먹었어요. 어제 몇 시에 저녁을 먹었어요? 어제 7시 40분에 저녁을 먹었어요. 어제 몇 시에 저녁을 먹었어요? 어제 7시 40분에 저녁을 먹었어요. 3번. 오늘 몇 시에 일해요? 오전 8시 30분에 일해요. 오늘 몇 시에 일해요? 오전 8시 30분에 일해요. 오늘 몇 시에 일해요? 오전 8시 30분에 일해요.
4번. 몇 시에 도서관에 가요? 오전 11시 20분에 가요. 몇 시에 도서관에 가요? 오전 11시 20분에 가요. 몇 시에 도서관에 가요? 오전 11시 20분에 가요. 5번. 오늘 몇 시에 점심을 먹었어요? 1시에 점심을 먹었어요. 오늘 몇 시에 점심을 먹었어요? 1시에 점심을 먹었어요. 오늘 몇 시에 점심을 먹었어요? 1시에 점심을 먹었어요. 6번. 내일 몇 시에 영화관에 가요? 내일 저녁 7시 45분에 영화관에 가요. 친구를 만나요. 내일 몇 시에 영화관에 가요? 내일 저녁 7시 45분에 영화관에 가요. 친구를 만나요.
내일 몇 시에 영화관에 가요? 내일 저녁 7시 45분에 영화관에 가요. 친구를 만나요. 7번. 어제 몇 시에 잤어요? 어제 밤 10시 50분에 잤어요. 어제 몇 시에 잤어요? 어제 밤 10시 50분에 잤어요. 어제 몇 시에 잤어요? 어제 밤 10시 50분에 잤어요. 8번. 몇 시에 백화점에서 쇼핑했어요? 오후 6시 15분에 쇼핑했어요. 몇 시에 백화점에서 쇼핑했어요? 오후 6시 15분에 쇼핑했어요. 몇 시에 백화점에서 쇼핑했어요? 오후 6시 15분에 쇼핑했어요. 9번. 오늘 몇 시에 집에 가요? 오늘 저녁 9시 40분에 집에 가요.
오늘 몇 시에 집에 가요? 오늘 저녁 9시 40분에 집에 가요. 오늘 몇 시에 집에 가요? 오늘 저녁 9시 40분에 집에 가요. 10번. 어제 몇 시에 한국어를 공부했어요? 아침 8시 35분에 한국어를 공부했어요. 어제 몇 시에 한국어를 공부했어요? 아침 8시 35분에 한국어를 공부했어요. 어제 몇 시에 한국어를 공부했어요? 아침 8시 35분에 한국어를 공부했어요.